비거리를 늘리고 싶다면, 강력한 임팩트를 하고 싶다면 오른쪽에서 클럽을 이렇게 내리는, 던지는 동작이 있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비거리에 문제가 있는 분들 이런 스윙들 하시죠? 이렇게 들어 올리는 동작, 이런 동작은 비거리, 그리고 방향성도 좋지 못합니다. 강력한 임팩트, 비거리를 늘리고 싶다면 백스윙 top에서 오른쪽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강력하게 양팔을 내리는 동작, 던지는 동작을 해줘야 돼요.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나 들어 올리려고 하는 이런 스윙은 비거리 방향성을 잃어버립니다. 강력한 임팩트를 원하신다면 오른쪽에서 클럽을 막 내려주셔야 돼요. 쉽게 말하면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나 다 눌러치는 이미지로 이쪽에서 클럽을 확 내려줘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성인 몸무게 70kg을 기준으로 양팔의 무게는 한 10%, 70kg의 몸무게라면 양팔의 무게를 더하면 한 7kg 정도의 무게가 되는데, 이 무게를 클럽의 무게랑 더해서 오른쪽에서 확 내려줘야지 강력한 임팩트, 비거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 투어 선수들, PGA 투어 선수들도 그런데요. 브라이슨 디샘보, 뭐 로리 맥길로이, 뭐 많은 선수들이 이런 드릴도 많이 해요. 탕, 오른쪽에서 클럽을 내리는 동작. 클럽을 들고도 하고요. 이렇게 빈 샤프트나 혹은 alignment stick을 갖고도 오른쪽에서 탕, 탕 내리는 연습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팔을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동작이어야지 강한 스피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 백스윙은 뒤로 위로 드는 동작이잖아요. 그러면 다운스윙은 어떻게 돼요? 역순으로 움직이겠죠? 뒤로 위로, 오른쪽 팔꿈치가 접히면서 위로 올렸던 클럽을 밑으로 내리는 동작, 이게 다운스윙인데 그 내리는 동작이 있어야지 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뭔가 끌고 내려오면서 올려치려고 해요. 이러면서 비거리 방향성을 다 잃게 되는 거거든요. 오른쪽에서 강하게 내리는 동작이 있어야 됩니다. 팔을 훈련시켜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내리는 동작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뒷땅 치는 거 아니냐고, 뒷땅 치는 거 겁내서 스윙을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자, 내리지 못하고 들어 올리면서 탑핑이 나거나 훅이 나거나 푸시성 공이 나거나 이런 거는 겁나지 않으세요? 비거리가 짧아지는 거, 그런 거 겁나지 않으세요? 그런 것도 겁나는 거예요. 비거리를 더 늘리고 싶다면 오른쪽에서 강하게 팔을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본능적인 몸의 움직임을 믿으면서요.
자, 백스윙에서 오른쪽에서 강하게 팔을 내리면 굉장히 빠른 스피드도 빨라지고요. 강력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팔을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동작에 집중해서 연습을 해야 되고요. 몸도 어느 정도 움직임을 가져줘야 되는데 몸의 움직임이 좀 어렵다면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몸이 타겟 방향으로 회전할 수 있는 준비를 해놓고 오른팔을 내려주는 거죠. 자, 양발을 모으고 왼쪽 발끝을 이렇게 활짝 연 상태에서 공의 방향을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왼쪽 발끝을 이렇게 열게 되면 타겟 방향으로 몸을 회전시키기가 편하니까요. 몸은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면 내가 해야 될 건 오른쪽에서 팔을 강하게 내리꽂는, 내리는 동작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양발을 모으고 왼쪽 발끝을 연 다음에 백스윙을 해서 내가 해야 될 건 오른팔을 오른쪽에서 강하게 내리는 동작. 몸은 발끝을, 왼쪽 발끝을 이렇게 45도 정도 열어놨기 때문에 타겟 방향으로 회전하기가 굉장히 쉬울 거예요. 그러니까 몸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오른쪽에서 팔만 강하게 내리는 동작을 하면서 스윙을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백스윙 때 들었던 팔을, 클럽을 지면을 향해서 던지는, 내리는 동작에 집중해서 샷을 하게 되면 드라이버나 아이언이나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한 임팩트, 멀리 나가는 그런 샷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운스윙은 들어 올리는 동작이 아니고 들었던 클럽과 팔을 지면을 향해서 내리는 동작이다. 이 느낌만 살려서 연습하게 되면 훨씬 더 강력한 비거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궁금한 내용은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올려치려 하지 말고 위에서 내리라!